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늘 엘에스디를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LSD 때 겪었던 어려움들을 달리기 하면서 그런 LSD 팁을 좀 방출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하면서 전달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제법 쌀쌀하네요. 최근에 따뜻했던 날씨에 비하면은 온도가 좀 낮은 편이라 가지고 일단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SD 스타트를 했습니다. 지금은 중앙공원 동투 공원을 한 바퀴 투어할 예정입니다. 신발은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투를 신고 나왔고, 아주 천천히 육 분 삼십 초 페이스 정도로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몇 번 엘에스디를 달려보니까 엘에스디는 준비가 필요하더라고요. 지금 가방도 챙겨놨는데 가장 중요한 에너지 젤과 급수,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하다 보면은 세 시간 이상, 네 시간까지 달리기를 해야 되는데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은 꼭 필요하고, 체력이 이십 킬로미터 이상 되면은 좀 딸리기 때문에 에너지 젤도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야외에서 장거리 달리기를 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르시는 게 중요하고, 가능하면은 화장실을 들러서 큰 볼일까지 마무리하고 달리기를 스타트합니다. 작은 볼일 같은 경우에는 급하면은 공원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데, 큰 볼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멈추게 되면은 흐름이 많이 끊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큰 볼일까지 해결해주고 나오는 편입니다. 식사는 간단하게 시리얼하고 바나나 한 조각을 먹고 나는데, 일단 끝나고 식사를 할 거라서 가볍게 한 시간 반 전에 지금 먹고 나왔는데 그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천천히 쭉 달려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치동천 라인으로 접어들었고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LSD 달리기를 하면서 지루하지 않는 첫 번째 팁은 본인이 평소에서 달리던 주로에서 벗어나서 익숙하지 않은 풍경이 있는 장소를 달리기를 하는 게 첫 번째 팁입니다. LSD 달리기가 어쩔 수 없이 긴 시간과 긴 거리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마치 여행처럼 새로운 장소나 풍경으로 가서 달리기를 한다면은 지루함이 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SD 달리기를 할 장소를 쭉 미리 검색한 다음에 그쪽을 달리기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또 저는 동투 공원을 한 바퀴 투어할 생각입니다. 중앙공원부터 시작해서 치동천 공원, 신리천 공원, 동탄호수공원, 여울공원까지 이렇게 쭉 돌아서 오면은 삼십 킬로미터 이상 LSD 달리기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어제 하루 쉬어서 그런지 컨디션이 괜찮네요. 미세먼지도 없이 굉장히 청명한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은 좀 풀릴 것 같아요. 지금 달리기는 너무 좋은 날씨라서 오늘 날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쭉 달려보겠습니다. 신리천 공원입니다. LSD 할 때 지루하지 않는 법 두 번째 팁입니다. 일단 장거리를 하다 보면은 똑같은 풍경, 똑같은 환경에서 지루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혼자서 뛰다 보니까 대화 상대도 없고 많이 지루함을 느끼실 건데, 지금 저처럼 이어폰에서 음악이라든지 라디오 아니면은 팟캐스트 같은 걸 넣어와서 달리시면은 조금 더 지루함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adence 백팔십 비트의 음악을 들으면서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cadence 맞추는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음악이 쿵쾅쿵쾅 비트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활기 있게 달리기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가끔 가다가 라디오도 들으면서 달리기를 하는데, 달리기를 하다 라디오를 들으면은 라디오 진행자의 목소리를 심취하게 되고, 그러면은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거리 달리기를 할 때는 평소에 음악을 안 들으시는 러너분들도 어, 음악이나 라디오 아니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팟캐스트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탄 호수공원입니다. 확실히 평소에 달리지 않던 어, 이런 거리나 풍경을 달리니까 지루한 거리를 많이 못 느끼겠고 어, 시간이 빨리 가네요. 벌써 십육 킬로미터가 지났습니다. 일단 LSD 달리기를 할 때 지루하지 않는 팁 세 번째는 시계를 최대한 보지 않고 남은 시간을 계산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달리고 싶은 장소를 미리 검색해서 그 장소를 한 바퀴 돌고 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달리기를 하면은 지금 벌써 저도 절반 정도를 훌쩍 지났는데 엄청 지루하다거나 아 빨리 언제 끝나지 이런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나 거리를 시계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가고자 했던 장소를 생각하면서 달리기를 하니까 지루함이 좀 덜하네요. 그리고 장거리 달리기를 하실 때 본인의 자세나 그리고 페이스에 따른 심박수 이런 거에 초점을 넣어서 달리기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달리기에 도움이 되고 지루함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어, 지금 호수공원을 지나서 여울공원 쪽으로 이제 가려고, 어, 턴을 했습니다. 아침에 맑다가 구름이 잔뜩 끼더니 갑자기 <laughs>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아, 해가 없으니까 살짝 춥긴 한데 빗방울이 세지도 않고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대로 쭉 계속 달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참 <laughs> 멋지네요. 지금 방금 전까지 먹구름이 비가 왔었는데 지금 또 하늘 보십시오. 완전 파란 하늘로 바뀌었습니다. 먹구름은 저 뒤쪽으로 가버렸네요. 동탄 여울공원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이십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LSD 지루하지 않게 달리는 팁 네 번째입니다. 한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은 아, 이제 진짜 정신력의 싸움이죠. 이때쯤 되면은 몸도 지치고, 그리고 체력적으로나 아니면은 고관절, 무릎, 종아리 쪽에 서서히 통증도 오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 멘탈을 바로 잡는 법 중에 하나가 지금이 대회라고 생각하고 페이스를 유지해 보는 겁니다. 집이 피니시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 마라톤 대회에 있다면은 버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페이스를 조절해보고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신기하네요. 이게 좀 전에 영상을 다시 튼 게 아닙니다. 하늘이 다시 먹구름이 잔뜩 끼어서 꼭 비가 내릴 것 같은 날씨가 또 다시 반복이 되네요. 다시 치동천 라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채웠습니다. 이제 뛰는 거리는 제가 뛰어본 최장거리가 될 거고, 엘에스디를 하면서 조금 지루하지 않게 달리기 하는 법 다섯 번째, 개인적인 보상을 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식도 좋고 아니면은 조그마한 러닝 용품도 좋고, LSD 장거리를 끝나고 수고했다, 다음번에 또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조그마한 보상이 주어진다면은 마지막까지 힘내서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을 겁니다. <laughs> 오늘 LSD 총 삼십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평균 페이스는 육 분 십팔 초 페이스, 평균 심박수는 백삼십구. 확실히 엘에스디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LSD 달리기를 하면서 아, 좀 덜 지루하게 엘에스디를 달리기 하는 법을 어, 다섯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엘에스디가 사실 마라톤하고 비슷하게 장거리를 하면서 자기만의 싸움이라고 해야 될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는 끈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정신력, 체력 다 필요한 그런 훈련인 것 같습니다. 오늘 LSD 잘 마쳤고 이제 경기 마라톤까지 딱 삼 주 남았는데 삼 주 동안 꾸준히 훈련해가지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달리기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눈보라가 휘몰아치네요. 아, 오늘 날씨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햇볕도 보고 비도 맞고 마지막에 눈까지 맞고 들어가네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